안녕하세요, 원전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또 다시 이거를 하는데, 여러분들 사실 제가 영상을 방금 전에 올렸는데 이게 아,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나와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그래가지고 오늘 입으로 왔는데 이번에 제발 세로로 되지 마라. 일단은 제가 저번 시간까지는 여기 리뷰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깜짝 놀랄만한 소, 제가 이번에는 그냥 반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위에를 그냥 아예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그냥 빼주시고, 스커트 올려가지고 이것도 빼주시고, 발도 다 그냥 그냥 스커트만 남은 채로 그냥 빼주시고, 이것들은 그냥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냥 남고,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더불어 다이버즈 빌드 다이버즈 여러분들 아시나요? 거기에서 제가 더불어 스카이를 샀는데, 근데 그 허리 관절이 부러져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하다가 이거 스타빌드스트라이크 새거 도착하기 전에 그냥 아, 뭐 커스텀 할까 생각했는데, 아, 이걸 커스텀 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걸 했습니다. 어, 잠깐만, 이게 조인트가 왜 들어갔냐. 됐고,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에다 조인트 넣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올리고 올리고 이제 다리를 낄 거예요. 다리. 와우, 이렇게 하면 저 더불어 다이버즈가 나, 완성되는데 여기 뿔이 하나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백팩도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백팩을 장착하고 나서 이제 이거 이거 라이플도 끼워줄 거고, 그리고 이게 하나 가져와서 손을, 그다음에 여기 칼을 주겠습니다. 칼을 여기에다가 칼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얘가 무게 중심이 안 되네. 이 무게 중심을 아 못 버텼어. 아, 아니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재질 왜 이러나? 얘가 아주 옛날에 사서 그런가.
일단은 그냥 빠르게 이렇게 완성됐고요. 여기서 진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여기, 여기에다가 포를 딱 달아주면 하, 풀모자 완성. 근데 사실 됐다. 그래서 제가 사실 여기랑 여기 부러져서 그냥 테이프로 감아가지고 고정을 딱 해줬습니다. 자, 이제 더불어는 제가 변신 기믹은 여기까지 제가 그냥 보여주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거를 어, 좀, 좀 더 제, 어, 제대로 리뷰하고, 아, 맞다. 다음 시간에는 이거 리뷰 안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바로 저거 리뷰할 거예요. 제가 스타빌더 스트라이크 새로 새 거를 샀잖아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다가 제가 스타빌더 스트라이크, 스타빌더 스트라이크를 커스텀을 해볼까 합니다. 야, 그, 이, 그, 그거는 내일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거는, 그거는 기대도 해주세요. 이게 이제 다시 스타빌더 스트라이크를 장착을 해주고, 네, 여기에다가 이제 착 장착을 해주고, 나머지 한쪽 다리. 자, 이제 버 차인지를 바꿨는데, 자, 이제 여기서 제가 디스타지를 보여주기 전에 제가 다양한 포즈를 한 다섯 가지 정도를 보여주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포즈는 아까는 제가 했던 겁니다. 근데 하지만 좀 살짝 달라요. 했던 거지만 살짝 달라요. 짜잔, 여기에 포가 추가됐어. 빌드! 버닝! 에, 빌드, 빌드가 아니지. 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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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이거 지휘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거 올라왔어. 샤이, 발사! 이, 이렇게 첫 번째 포즈는 완료됐고요. 엄마가 자꾸 방해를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포즈는 이거 백팩을 아예 떼야 됩니다. 백팩 분리. 분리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빼고 이것도 빼주고 그 다음에 베이스도 싹 다 빼줍니다. 그 다음에 이 포즈를 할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그거 여러분들 포즈 딱 보면 아실 거예요. 아, 바로 그 포즈죠. 바로 이십사 화, 이십사 화에서 나오던 포즈입니다. 다크메터를, 어, 사실 다크, 어, 어메이징 엑시아였는데 다크메터로 변신해서 타츠가, 어, 음, 마이스터가 저거 조종돼가지고 빌더 스트라이크가 물리친 거예요. 사실 원래 여기 상처돼 있지만 저는 새 거라서 안 하겠습니다. 저는 새 거 대신 이해를 하겠습니다. 우와, 넌 기대하라고. 난 이제 끝이야. 얼굴은 물론 이렇게 망가졌지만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빔사벨 포즈 갑니다. 빔사벨, 아, 빔사벨, 빔사벨 포즈. 어, 빔사벨 하나 어디 갔어? 어, 여기 있구나. 이제 여기에다가 쫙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쫙 하면 와우, 빔사벨 포즈. 아까 전에 일부 리뷰할 때도 이거 했죠? 어? 그리고 이제 빔사벨 떼주고 그 다음으로 디사이로 가겠습니다. Let's go. 디스차지. 여러분들 저 그리고 오늘 또 옥상 가서 방방이 탑니다. 예. 그리고 제가 내일은, 제가 내일은 월요일이니까 이거 오랜만에 레고를 리뷰해보겠습니다. 무슨 레고? 제가 사실 친구랑 거래를 했거든요. 무슨 거래? 말랑이 거래가 아니라 레고 거래, 레고 피규어 거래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갖고 싶은 거, 그리고 친구가 갖고 싶은 거 그냥 싹 다 교환했습니다. 아, 근데 어제 바꿨는데, 야, 진 친구가 제 거, 시, 제가 포장을 싹 다 다 해줬거든요. 분리해가지고 하나씩. 근데 친구가, 와, 진짜 배달 사가다 이렇게 했거든요. 음, 진짜 맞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일단 미리 준비를 할 겁니다. 여기서 일단은, 일단은 분리해야 될 게 요거. 여기랑 여기 분리해주고, 그리고 여기랑 여기 분리해주고. 저는 그냥, 저는 사실 원래 이거 백팩에다 되지만 저는 다리에다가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제, 이제 여기 베이스에다가 올려놓고 내리고 머리 떼고. 잠시만요. 빨리. 빨리 해. 아이, 진짜 넌 정말.
아니, 여러분들 엄마가 제가 차는데 자꾸 방해해요. 자, 됐고요. 이제 음악 오지 마. 이제 이제 됐고, 이제 여기다가 디스타지를 할 겁니다. 디스타지 부품으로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제 여기에서 일단은 결합을 해줄게요. 결합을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결합을 해주고 다음에 여기 끝에다가도 여기에다가 오, 안 보이네. 이제 이거 높이를 그냥 더 올려야겠어. 완전 빠르게, 누구보다도 완전 더 빠르게. 근데 이것도 높아지네. 딱 됐어. 됐고, 이제 여기에다가 플라스틱, 사실 사실 어떤 한정판인가? 한정판을 사면 저런 노란, 어, 좀 이따가 제가 책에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사진을. 진짜 이거 은근히 개... 아니, 왜 이렇게 안 돼? 됐고, 이제 여기 발에다가 이제 또 끼워줄 겁니다. 끼워줘요. 끼워주고, 아, 끼워주고, 아, 끼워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하나 게 있는데, 이거, 이걸 먼저 떼야 돼요, 그냥 자체적으로. 안 돼. 그냥 떼고, 아, 그 다음에 붙이고, 붙이고! 아니, 왜 밖에는 내가, 아니, 왜 항상 내가 촬영 찍을 때만 이러지? 에, 이상하네. 그리고 여기다 라이프를 싹 다 풀 모자 그냥 해줍니다. 저기요, 조용히 하시오. 어, 오늘 진짜 왜 이러냐? 왜 내가 촬영 찍을 때만 이러노? 왜 다른 사람 촬영 촬영할 때는 안 이래? 자, 됐고, 이제 여기서 와, 와, 겁나게 멋있네. 그리고 이제 빔사벨을 여기다 촥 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끝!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그럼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기서 잠깐 정리를 해야 됩니다. 개판이네요. 제가 촬영을 다 찍었는데, 아, 개판입니다. 개판, 개판! 일단은 치워는 줄 겁니다. 일단은 더불어 봉, 일단은 제가 따로 음, 보관하는 더불어 봉지에다가 이렇게 딱 더불어 거를 싹 다 보관해줍니다. 그냥. 아, 정리는 사람, 에, 사람은 정리를 해야 돼. 이렇게 딱 정리를 하고 나면 이게 다 보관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딱 예비용으로 싹 다 놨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도 싹 다 한 개씩 해줄 겁니다.
马上我
아, 말하지 마!
还有
와메로 왔나?
啊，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 끝! 아유, 끝났다. 이거 치우자.